오늘도 역시 아리스의 감동적인 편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십 대 동네 미용실에서 근무하시는 분인데요. 호중님께, 저는 동네에서 작은 미용실을 운영하는 여성 아리스입니다. 가위를 들고 하루 종일 손님들의 머리를 다듬다 보면 허리와 어깨가 뻐근합니다. 그래도 손님들이 머리 예쁘게 됐다며 웃을 때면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집니다. 사실 제 가게에는요, 언제나 호중님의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손님들 중에는요, 사장님 또 김호중 노래다 라며 멋쩍게 웃으시지만요, 그 노래가 있어야 제 손이 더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호중님, 음, 당분간은 못 보지만은요, 저와 제 손님들 모두 여전히 그 목소리로 하루를 채우고 있습니다. 언젠가 다시 팬들 앞에 선다면 저는 가위를 내려놓고 제일 먼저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그날을 기다리며 오늘도 제 가게는 우리 호중님의 노래로 가득합니다. 미용실 가득 울려 퍼진 김호중 목소리, 제 가위질을 지켜준 김호중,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정말 동네 미용실 원장님의 감동적인 편지였습니다.